오늘 모두 만 오천백삼십구 명이 방송대 학부와 대학원 프라임 칼리지에서 학위를 취득해 육십오만 방송대 동문 네트워크 일원이 됐습니다. 이천십육 학년도 전기 학위수여식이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열렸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학위수여식에서 만 사천구백이십구 명이 학사 학위를, 이백구 명이 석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올해는 프라임 칼리지에서 일 호 졸업생이 탄생해 특별함을 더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문을 연 프라임 칼리지 메카트로닉스 학과에 입학했던 김계복 동문이 삼 년 만에 조기 졸업하면서 단상에서 최우수상까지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또 오는 과정에서 어려움도 많았지만은 학교를 믿고 따르고 어, 이렇게 한 결과가 어, 제일 회 졸업생인 조기 졸업이라는 그런 영광을 안게 됐습니다. 어, 학교와 어, 그의 관계자분께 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진눈깨비가 내린 궂은 날씨에도 졸업생들은 함께 공부해온 동료와 추억을 간직하기 위해 사진을 찍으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방송대 졸업생은 올해도 총장이 아닌 직무대리 명의의 졸업장을 받게 돼 학위를 취득했다는 기쁨 한편에 아쉬운 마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방송대 신문 이유리입니다.
방송대 이천십칠 학년도 일 학기 학과별 신편입생 오리엔테이션이 지난 이월부터 시작해 삼월 사일까지 각 지역대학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일 학기 신편입생 오리엔테이션은 불어불문학과가 이월 사일 방송대 대학본부 디엠씨 센터에서, 컴퓨터과학과가 이월 이십오일 서울 성수지역 대학에서 진행하는 등 각 학과와 지역에 따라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오리엔테이션에서는 방송대 학습법 소개와 학과별 교수, 전공 소개, 수강과 평가에 이르기까지 방송대 교육 시스템에 대해 이해를 높이는 순서로 마련됐습니다. 이천십칠 학년 방송대와 함께 새 출발하는 학우들을 응원합니다. 방송대 이천십칠 학년도 일 학기 입학식이 지난 이월 십팔일부터 삼월 사일까지 각 지역대학 일정에 따라 개최됐습니다.
이월 십팔일 대전 충남지역대학에서 시작된 입학식은 이월 이십오일 울산지역대학, 삼월 일일 서울, 부산, 대구, 경북, 인천, 광주, 전남, 경기, 충북, 경남지역대학의 입학식으로 이어졌으며 삼월 사일에는 전북지역대학과 제주지역대학이 입학식을 개최합니다. 입학식을 시작으로 이천십칠 학년도 일 학기 신편입생의 방송대 생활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대학 생활에 적응을 마치고 새로운 인생 설계의 첫걸음이 되길 기원합니다.